고1입니다. 아이가 내신 공부 외에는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내신 외에 시간이 날 때는 어떤 공부를 하라고 안내해주면 좋을까요? 일단 내신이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이럴 때 시간이 많이 났을 때 할 수 있는 공부, 첫 번째는 복습입니다. 내가 1학기 때 또는 지난 한 달 동안 2학기 내용들을 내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복습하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 그리고 많은 고1 친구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수능입니다. 지금 우리가 수시로 대학을 간다고 하더라도 수능 최저가 걸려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좋은 대학 가려면. 물론 사회과학이나 수학같이 개념 과목들은 내신 공부하는 것들이 곧 수능 공부로 직결이 됩니다. 그렇지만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베이스로 되는 능력은 동일하겠지만 그 문제 유형 자체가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1학년 때부터 꾸준히 훈련을 하시는 게 굉장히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단기간에 성적을 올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나중에 내신 성적은 내가 잘 받아놨는데 수능 최저 때문에 목표 대학에서 떨어진다? 그런 경우들 일반고 친구들 중에서는 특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났을 때 수능 국어, 수능 영어 같이 훈련에 하는 과목들, 그리고 조금 고난도 문제를 풀이하는 수능형 수학 문제를 풀이하는 훈련들도 꾸준히 꾸준히 시간이 될 때 하셔야 됩니다. 그걸 해두지 않으면 3학년 가서 정말 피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이 고교학점제가 시행되고 내신 5등급이 되고 통합수능이 되면서 어떠한 전형으로 대학을 가던 간에 내신 성적, 생기부 활동, 수능 점수 이 모든 것들을 다 대비를 해야 되는 방향으로 입시가 바뀔 겁니다. 실제 이제 경희대학교에서 28학년도에 어떤 식으로 학생들을 평가할지에 대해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 그걸 봤을 때 학생부 교과에서도 수능 최저가 있고 생기부를 반영하고요. 종합에서도 어떤 전형에서는 <laughs> 수능 최저를 보고 생기부와 면접까지 보고요. 수능 전형에서도 내신 성적과 수능 성적을 다 보고요. 그래서 어떤 전형으로 내가 지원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내신, 생기부, 수능 점수를 다 챙겨야 되는 시기가 지금 우리 1학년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신 공부 이외에 수능을 위한 그런 훈련들 해 두시는 거, 요거까지 준비를 해주시면 앞으로 3학년 올라가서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 한 가지, 학기 중에 내신 기간이 막 겹쳤을 때 그때 학교에서 수행평가도 막 쏟아지죠. 그죠? 그때 돼서 수행평가하고 뭐 하고 하려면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 같은데 또는 학교 알림이에 들어가 보면 이미 이번 학기에 어떤 수행평가가 언제 나올지에 대한 계획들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수행평가 이거 언제까지 내라고 얘기하기 전에 먼저 정보를 찾아보고 지금 여유가 있을 때 미리미리 탐구 주제를 정한다든지 또는 그 탐구 활동에 대한 계획을 미리 수립해 본다든지 내가 1학기 때 조금 부족했던 요 과목의 이 활동은 어떤 방향으로 내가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런 시간을 활용해서 계획을 세워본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2학기를 보낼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하면 복습하기, 두 번째는 수능에 필요한 능력 훈련, 세 번째는 이번 학기 수행평가나 다양한 탐구 주제에 대해서 미리 계획을 세워보는 것, 이런 것들을 내신 공부 외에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들은 사실 어떻습니까? 여유될 때만 하는 게 아니라 틈틈이 이런 것들은 계속 같이 섞어서 해야 됩니다. 평소에 예습복하면서 내신 공부하고 주말 활용해서 이런 것들을 틈틈이 했을 때 나중에 한 번에 닥쳤을 때 이제 시간이 부족한 그런 현상이 안 생길 테니까 평소에도 이런 것들 같이 꾸준히 해주시면 좋겠죠. 답변이 되셨을까요? 감사합니다. 단축 수업하고 온 아이와 함께 들었습니다. 아유, 네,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입니다.